한 십 년도 전부터였던 것 같은데 중국에서 한국의 예능, 영화, 드라마, 스포츠 등을 무료로 쉽게 볼 수 있는 웹사이트가 우후죽순 생겨났어요. 그리고 모뎀을 통해서 실시간 방송이랑 다시 보기를 제공하는 서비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러한 사이트들이나 뭐 서비스가 다 없어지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최근 없어진 나는 한국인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이트는 한 달에 삼천 원 또는 사천 원 정도를 받고 사용할 수 있는 유료 사이트였고요. 한국에서 방영되는 거의 모든 예능과 드라마를 삼, 사 년치에 걸쳐서 볼 수 있는 사이트였어요. 거의 대부분의 업데이트는 방송 종료 후 세 시간 이내에 올라왔어요. 근데 작년 말부터 이 나는 한국인이라는 사이트의 업데이트가 갑자기 안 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당연히 유료 결제를 한 회원들은 환불을 요구했는데 운영자는 잠수를 타버렸죠. 근데 얼마 후 중국인 직원으로 생각되는 사람이 번역기를 사용한 듯한 공지를 올리면서 디도스 공격을 받았으니 앞으로 운영이 잘 될 거다, 추가 결제가 필요하다 라는 식의 공지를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결국에는 사이트는 접속이 되지 않고 있고 현재는 폐쇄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대부분 이런 사이트들은 광고 수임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 현재도 운영되고 있는 몇 개의 사이트를 우회 접속해보면 어김없이 광고를 달고 있습니다. 심지어 상표권과 연예인의 초상권까지 침해하는 광고들도 쉽게 보-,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작년 말부터 이러한 무료티비 사이트들은 저작권의 강력한 보호를 받아서 한국에서는 접속 제한 조치가 이루어졌어요. 그 사실 그 전부터 이루어졌죠. 그리고 현재는 중국에서도 점차 닫히고 있는 수준입니다. 무료로 한국 티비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는데 제작자의 저작권을 무시하는 이런 사이트들은 마땅히 저작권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치러야겠죠. 제 개인적으로는 창작자를 존중해야만 좀 더 발전적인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